제가 인사를 받아주셨으니까 준비한 선물은 그렇게 큰 게 없고요. 제가 추억을 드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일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이쪽으로. 네. 뒤에 다른 분들도 구경할 수 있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반원형으로. 네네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원래 다 공연하시는 분들입니다. 가이드를 포함해서. 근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이라는 것이 많이 줄어들었고, 오늘은 이렇게 빛으로만 하는 공연을 하다 보니 크게는 많이 준비를 하지 못했고, 이렇게 약식으로나마 1, 2분 정도 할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저글링을 하는 사람입니다. 이런 거 하는 사람이고요. 이렇게 하면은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랑 잠깐만 도와주시겠어요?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기 때문에 한 분 섭외했습니다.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여기를 잡으시면 기름이기 때문에 손에 많이 묻어요. 그러니까 절대 잡으시면 안 되고요. 저를 똑같이 따라해서 하셔서 제가 얼마나 어려운 걸 하는지 여러분들께서 간접 체험을 하라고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잘하시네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제가 관객을 잘못 섭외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렇게 하면은 너무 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불은 제가 붙였습니다. 긴장을 하시면 안 돼요. 천천히 다시 한번. 아, 잘하시네요. 그러면 이제 진짜로 잠시만요. 제가 한번 하기 전에 구호가 한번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 제가 외치면 여러분들께서 여기는 어디죠? 수로왕릉이니까 수로왕릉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관객분께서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! 수로왕릉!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크게 외쳐주세요. 하나, 둘, 셋! 오! 이렇게 큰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우, 그러면은 먼저 들어가 주시고요. 제가 짧게나마 이런 걸로 무엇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
뜨겁지 않으세요?
많이 뜨거운데요. 제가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걸 하고 있는데 관객분들께서는 아, 감사합니다.
진짜 불 산이야. 왜 거기까지 가?
저도 이렇게 나무가 많은 곳에서 하는 건 처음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추워하시니까는 제가 이렇게 불쇼를 준비했어요. 이건 억지로 떨어뜨린 거예요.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까 저를 도와주신 분은 어디 가셨죠? 아, 제가 큰 선물을 준비 못했고 제 목에 걸고 있는 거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까지 즐거운 야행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얼른 가세요. 그래야 제가 퇴근합니다.
제 얘기를 들어보시오. 자, 지금부터 여기 빛을 보시오.